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이 로켓을 날려보겠습니다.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드실 때는 굉장히 잘 건강식이잖아요, 또.
오, 저 날려가네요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TV 소리예요, 지금. 하나, 둘, 셋!
어디 가서 누나 이렇게 구름하면서
우와, 재밌어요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오! 여기 있습니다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재밌어요. 하나, 둘, 셋! 바로 날아가는 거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땅! 땅땅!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오, 옆에. 이 로켓을 날리는 거 잘 봐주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!